안녕하세요. 금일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분석할 이슈 종목은 엠게임입니다. 엠게임, 어, 새로운 테마가 하나 들어와 줬는데요. 음, 오늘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테마주가 하나 형성이 되었습니다. 동방 쿠팡 이후, 쿠팡 이후로 이제 새롭게 들어온 테마주라서 조금 한번 어, 관심을 가지고 공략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랑 가공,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 그래서 메타버스 삼 차원 가상세계를 뜻합니다. 삼 차원 가상, 어, 세계를 뜻하는데, 오늘 그 로블록스 관련해서, 어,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상한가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서 상한가 간 종목은, 어, 엠게임 그리고 선익시스템 요 두 개가 있는데, 대장은 선익시스템입니다. 일단 참고를 하시고요. 선익시스템이 내일도 시초가가 더 높게 형성이 되는지, 출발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엠게임은 자, 주봉으로도 한번 보고 일봉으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오늘 상한가가 들어와서 그렇지, 어, 바닥을 조금 많이 기었죠. 예. 지지 라인은 삼천이백오십 원 맞죠? 여기가 거의 뭐, 어, 지지선 라인 저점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고, 여기가 일 차적인 저항대가 육천 원 맞죠? 이 차적인 저항대가 칠천 원. 이제 잘 맞고 떨어지는 의미 있는 가격대를 저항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고점이 거의 뭐 한 팔천 원인데 라운드 가격이 팔천오백 원, 구천 원 정도까지도 올라왔습니다. 거의 다 올라왔죠? 어, 전고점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맞죠? 여기 전고점, 여기 전고점. 오늘 구천 원 부근까지 구천백 원 올라오면서, 어, 전고점까지 다 올라왔고, 내일 목표가는 만 원, 만 원 잡으시면 돼요. 내일 일단 라운드 가격 만 원까지는 일 차적으로 어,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왜 올라갔는지 설명은 이제 충분히 조금 드렸고요. 차트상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죠.
여기가 매집이 되었다 보시면 되겠죠. 한 육천 원과 칠천 원 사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십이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한 두 달 가까이 두 달간 매집이 잘 되었고, 그러면 세력들 평균 단가는 한 육천오백 원 정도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세력들 평균 단가가 육천오백 원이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일 거다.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일 거다. 그래서 내일 아마도 이제 만 원 이상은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조금 만 원까지 가게 되면 얘네들 수익률이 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네요. 그죠? 예, 오십 퍼센트가 일단은 넘어가요. 그래서 만 원 정도 부근에서 어, 수익을 일부 조금씩 조금씩 실현할 가능성이 조금 커 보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내일 좀 공격적으로 선익 시스템을 보면서 공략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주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니까 선익 시스템은 상한가 가고 나서 풀리지가 않았고, 엠게임은 똑같이 메타버스 관련주로 들어왔는데 상한가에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풀렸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내일 과연 이제 갭 상승으로 출발할지, 뭐 세 가지 패턴이 나올 수가 있겠죠. 갭 상승 출발하는지, 아니면 뭐 보합 부근 출발하는지, 아니면 갭 하락 출발하는지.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보합 출발하거나 갭 하락 출발할 경우에는 조금 욕심을 버리고 분할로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잡아가시면 충분하게 내일 단타 수익권 줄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 싶어요. 어, 내일 제가 체크포인트 하나가 선익 시스템이 대장할지 엠게임이 대장할지 정해라고 했고, 두 번째가 이제 만약에 엠게임이 따라간다면 선익 시스템 움직임을 보면서 엠게임이 보합에서 출발하거나 갭하락 출발할 때에는 분할로 접근을 해서 공략을 해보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내일 아마도 어, 목요일 시장이니까요. 조금 조정을 주면 한번 공략을 해서 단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됐죠? 만약에 갭이 떴다 그러면 뭐 바로 치고 간다 그러면 보유자분들은 영역으로 좀 넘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갭 뜨자마자 바로 조정 준다 그러면 뭐 삼일선이라든지 아니면 좀 의미 있는 가격대에 어, 풀렸던 가격대 뭐 팔천오백 원 전후 요 라인에서 다시 한번 공략을 해서 단타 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익시스템, 엠게임 요쪽으로 지금 돈이 쏠렸는데요. 여기에서 내일 만약에 윗꼬리 달고 빠지면 여기 있는 돈이 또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는 것까지 생각을 해서 어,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엠게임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